빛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른 속도, 초당 약 이억 천칠십구만 이천사백오십팔 미터로 이동합니다. 빛의 속도로는 단 일 초 만에 지구를 일곱 바퀴 이상 돌 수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우리는 이 속도가 일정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알려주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빛의 속도가 단순히 빛이 이동하는 속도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것은 우주에서 그 어떤 것도 이동할 수 없는 가장 빠른 속도, 즉 우주속도 제한입니다. 이 우주속도 제한은 우리가 시간을 인식하는 방식부터 별이 타오르는 방식에 이르기까지 우주가 작동하는 방식의 근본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른 속도로 달리는 경주를 상상해보세요. 이제 모든 사람이 얼마나 강하거나 빠르든 상관없이 정확히 같은 속도로 달리는 경주를 상상해보세요. 그것이 바로 일정하고 깨뜨릴 수 없는 장벽인 빛의 속도를 가진 우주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혁명을 일으켰고 한 세기에 걸친 과학적 탐험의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물론 한계이지만 동시에 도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장벽을 깨뜨릴 수 있을까요? 답은 우주 자체의 규칙을 깨뜨리는 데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마치 우주의 규칙서와 같습니다. 이 이론은 시간과 공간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얽혀 있다고 설명합니다. 트램펄린을 시공간의 표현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중앙에 볼링공을 놓으면 별과 같은 거대한 물체가 시공간을 휘게 하는 것처럼 움푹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휘어짐이 우리가 중력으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거대한 물체에 가까워질수록 멀리 있는 사람에 비해 시간이 느리게 갑니다. 이 효과는 실험적으로 입증되었으며 지피에스 시스템에도 반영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여기입니다. 빛의 속도에 가까워질수록 시간은 훨씬 더 느리게 갑니다. 만약 당신이 빛의 속도로 여행할 수 있다면 이론적으로 시간은 완전히 멈출 것입니다. 이것은 우주 여행에 대해 믿기 어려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에서 볼 때 엄청나게 긴 여정이지만 여행자에게는 훨씬 짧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수평선 너머를 탐험하고자 하는 욕망은 우리 본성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역사를 통틀어 인간은 끊임없이 가능성의 경계를 넓혀왔습니다. 우리는 바다를 건너고 하늘을 정복했으며 심지어 달에 발을 디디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각각의 이정표는 한때 불가능하다고 여겨졌습니다. 고대 문명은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었습니다.
불과 한 세기 전만 해도 동력 비행은 먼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호기심과 미지의 세계에 대한 갈증에 이끌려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빛의 속도는 새롭고 만만치 않은 도전입니다. 하지만 우리보다 앞서 살았던 사람들처럼 우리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탐험 정신은 우리 안에서 밝게 타오르며 겉으로 보기에는 극복할 수 없는 장애물을 극복할 새로운 방법을 찾도록 우리를 재촉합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지식 추구는 인간의 독창성과 이해의 경계를 넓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궁극적으로 빛보다 빠른 여행의 미스터리를 푸는 데 필요한 것은 바로 이러한 정신입니다. 빛보다 빠른 여행을 달성하는 것은 아직 먼 목표이지만 과학자들은 우주 속도 제한을 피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시공간 자체를 왜곡하는 방법을 제안하는 이론적인 워프 드라이브인 알쿠비에르 드라이브입니다. 파도를 타는 서퍼를 상상해 보세요. 서퍼는 물 자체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파도의 에너지에 의해 이동합니다. 알쿠비에르 드라이브는 우주선 앞에 시공간을 압축하고 뒤에 시공간을 확장하는 워프 버블을 생성한다는 유사한 개념을 제안합니다. 수학적으로는 타당하지만 알쿠비에르 드라이브는 상당한 난관에 직면해 있습니다. 아직 발견되지 않은 음의 질량을 가진 가상의 물질인 exotic matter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개념을 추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이해의 지평을 넓히고 예상치 못한 돌파구로 이어질 수 있는 새로운 연구의 길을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종이를 접어 구멍을 뚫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이것은 시공간에서 두 개의 먼 지점을 연결하는 이론적인 터널인 웜홀에 대해 생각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웜홀을 통과하면 빛의 속도를 사실상 우회하여 먼 거리를 순식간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개념은 웜홀과 달리 시공간 연속체를 깨뜨리는 데 의존하지 않는 워프 드라이브입니다. 대신 시공간 자체를 왜곡하여 우주선 주위의 연못의 잔물결처럼 공간의 구조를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거품을 만드는 것을 제안합니다. 웜홀과 워프 드라이브는 모두 공상 과학 소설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이론 물리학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믿기 어려운 개념을 실용적인 기술로 바꾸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가능성을 생각해낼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인간의 상상력의 무한함과 우주를 이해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인간의 마음은 환상적인 가능성을 상상하는 데 탁월하지만 이러한 비전을 현실로 구현하는 것은 종종 엄청난 과제임이 드러납니다. 현재 우리의 기술력과 빛보다 빠른 여행에 필요한 요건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시공간을 조작하고 이국적인 물질을 이용하고 워프 드라이브에 필요한 엄청난 에너지를 생성하는 것은 모두 이론 물리학의 영역에 확고하게 남아있는 개념입니다. 우리는 마치 달에 도달하는 꿈을 꾸지만 그 꿈을 현실로 만들 도구와 지식이 부족했던 초기 인간과 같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끈기와 독창성만 있다면 불가능해 보이는 장벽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과학계는 우주를 지배하는 근본 법칙을 이해하는 데 계속해서 진 에스트라이뎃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쩌면 빛보다 빠른 여행의 열쇠는 우주 속도 제한을 brute forcing 방식으로 돌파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복잡한 작동 방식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는 데 있을지도 모릅니다. 빛보다 빠른 여행에 대한 인간의 탐구는 끊임없는 호기심과 탐험에 대한 만족할 줄 모르는 갈증을 증명합니다. 어려움은 엄청나지만 잠재적 보상은 그보다 훨씬 큽니다. 성간 여행이 보편화되어 먼 별 시스템을 탐험하고 우주의 가장 깊은 미스터리를 직접 풀 수 있는 미래를 상상해보세요. 별과 별 사이의 광활한 거리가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를 이해하기 위한 여정의 디딤돌이 되는 미래 말입니다. 그러한 미래를 달성하는 것은 불가능한 꿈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과 헌신적인 노력만 있다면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필연적으로 가능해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과학적 발견의 여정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결승선이 멀리 보일지라도 우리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우주의 가장 깊숙이 감춰진 비밀을 밝히는 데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한때 깨뜨릴 수 없는 장벽으로 여겨졌던 빛의 속도는 언젠가 단순한 디딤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식과 기술의 경계를 계속 넓혀 나가면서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의 우주로 나아가게 됩니다. 어쩌면 빛보다 빠른 여행은 이국적인 입자를 이용하거나 시공간을 왜곡하거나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재정의하는 완전히 새로운 물리학을 발견하는 형태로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미지는 광대하고 잠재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현재의 한계를 초월하여 우주의 가장 위대한 비밀을 밝혀낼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은 바로 이러한 경이로움과 지식 추구입니다. 인간의 정신은 탐험과 미지의 세계에 대한 추구를 통해 발전합니다. 극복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빛의 속도라는 장벽은 우리를 좌 discourage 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상상력에 불을 지피고 우주의 그랜드 디자인을 이해하고자 하는 우리의 욕망을 부추겨야 합니다.
우리의 손이 닿지 않는 먼 은하와 문명을 계속 꿈꾸세요. 과학의 경계를 탐험하고 우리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의 한계를 뛰어넘으세요. 종으로서 우리의 잠재력을 진정으로 발휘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끊임없는 지식 추구에 있습니다. 우주는 광활하고 신비로운 곳이며 밝혀지기를 기다리는 경이로움으로가 Armor of God 차 있습니다. 우주의 비밀을 밝혀내는 여정은 길고 험난하겠지만 지식과 우리의 이해를 넓힌다는 점에서 그 보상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클 것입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별을 올려다보고 질문을 던지고 수평선 너머에 있는 우주와 무한한 가능성을 탐험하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